밀크티.
자, 어는점, 녹는점, 끓는점 알려주세요. 우리 민트가 남겨줬습니다. 어는점. 이게 말 속에, 이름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언다라는 건 뭐가 얼죠? 물이 얼잖아요. 그죠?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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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액체가. 액체입니다. 액체가 고체로 상태 변화할 때의 온도. 이게 어는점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끓는점 같은 경우는요. 끓는점. 뭐가 끓어요? 우리 라면 끓여 먹잖아요. <laughs> 물 끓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액체를 가열을 해가지고 기체가 될 때의 온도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녹는 점은 뭘까요? 녹는점. 뭐가 녹죠? 얼음이 물로 녹는다. 그죠? 그러면 얼음, 고체가 액체로 될 때의 온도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. 아까 우리 바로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물질의 특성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